안녕하세요. 이번 6.6 패치로 니달리 정글이 바뀐 부분이 있어서 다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더 이상 영상을 만들지 않을 거예요. 이게 영상을 만드는 과정에서 은근히 귀찮고 신경 쓰이는 부분이 많아서 더 이상은 영상을 제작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일단 니달리는 패치 이후에도 정글 1tier입니다. 이건 정말 확실해요. 그런데도 밴율은 브론즈 기준 5%, 실버 기준 14%, 골드 기준 30%입니다. 플레 이후로는 니달리 밴율이 50%를 넘어가기 때문에 니달리를 하기 힘들지만 브론즈, 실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원한다면 아마 니달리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하실 거예요. 이번 패치로 니달리 너프 먹은 거 아니냐고. 그런데 이번 패치에 니달리가 관련된 내용이 있긴 한데 이건 숙련자에겐 오히려 너프가 아니고 버프입니다. 실제로 패치 전보다 jungling 속도나 피관리가 더 쉬워졌거든요. 그러면 일단 이번 패치에서 니달리가 바뀐 점이 무엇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패시브에 있던 속박 효과가 사라졌습니다. 기존에는 니달리로 창이나 덫으로 몬스터를 맞췄을 경우에는 2초 동안 속박되는 효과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사라졌고요. 쿠거폼 W가 기본 공격 동작 초기화 기능, 일명 평캔 기능이 있었는데 그게 사라졌어요. 원래는 W평, W평, W평 이게 빠르게 빠르게 됐었는데 그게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기본 피해량이 증가했는데요. 이게 1렙 기준으로 50에서 65로 15나 증가해서 이거 덕분에 전부 다 jungling이 더 빠르고 쉬워졌습니다. 그러면 니달리 정글을 할 때 사용하는 룬과 특성, 아이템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룬 같은 경우에는 빨강에는 이렇게 쌍관 6개에다가 마관 3개를 사용하고요. 노랑에는 방어 9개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파랑에는 전부 다 주문력을 사용해서 주문력 26을 맞춰줍니다. 그리고 특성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2, 0, 18을 사용하는데요. 이게 흉포 4단계 특성 같은 경우에는 아군의 CC가 많으면 압제자를 찍고 CC가 없다 그러면 현상금 사냥꾼을 찍습니다. 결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1단계부터 5단계까지는 전부 다 왼쪽 특성에 마지막 핵심 특성만 가운데 있는 영겁의 힘을 사용하는데요. 니달리 jungling을 해보고 아, 초반 jungling이 너무 힘들다, 정글 6캠을 다 돌았는데 피가 너무 없다, 그러면 이렇게 특성 찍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아까 보신 특성보다 훨씬 더 jungling이 쉬우실 거예요.
그런데 니달리 jungling에 숙달이 됐다, 이제 피 관리가 쉽게 되면서 jungling을 할 수 있다 하시면 이렇게 특성 찍는 걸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요, 이 충전형 물약과 사냥꾼의 부적을 사용하는데요. 이 사냥꾼의 부적 효과에 스킬 혹은 공격으로 몬스터에게 피해를 입히면 5초 동안 25의 체력을 흡수하는 기능이 있어요. 이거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 니달리 쿠거폼 W와 E를 최대한 많은 몬스터에게 한꺼번에 맞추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면 이제 실제 니달리 jungling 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